십일월 한 주를 남겨둔 갈현 일 구역은 금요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물 건너 산 넘고 바다까지 빙 돌아서 긴 항해를 마치고 드디어 마주한 갈현 일 구역 현장입니다. 착공 소식이 전파를 타고 조합원께 알림과 동시에 현장 방문하시는 조합원 어르신들이 부쩍 늘어난 요즘 상황입니다. 또 하나 변화의 물결이 있습니다. 갈현 일 구역 주택재개발 입주권 시장의 관심도가 대폭 상승했다는 것입니다. 관심을 가진 대상은 주변 부동산을 넘어서서 은평구 전 지역 공인중개사 대표들의 관심도가 뜨겁다는 것입니다. 온라인상의 홍보와 유튜브 채널까지 운영하면서 영업 전선에 뛰어든 것이지요. 갈현 일 구역 재개발 착공 현장, 지역을 넘어선 이유를 분석해봅니다. 이. 규제지역에서 자유로운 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이다. 이. 가격 상승점으로 안전마진이 풍부하기 때문이다. 삼. 최고의 상품 가치가 있음을 깨달았다. 같은 장소에서 영업을 오랫동안 하다 보면 그 주변 외에는 별로 관심에서 제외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기가 사는 동네가 최고인 줄 알고 살아갑니다. 쉽게 말해서 상대를 인정하지 않는 습관과 버릇이 몸에 배어있기 때문이지요. 갈현 일 구역 재개발 착공 현장, 백십오 부동산 대책 이후 한 달이 흘렀습니다. 강력한 수요 억제 정책으로 거래는 감소했지만 가격은 오히려 상승했다는 언론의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강남 지역은 여전히 강남 불패의 모습이고 강북 지역도 꾸준하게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기도 권역에서 새롭게 언론의 관심을 받고 있는 지역으로 고양시가 있습니다. 은평구를 벗어나면 서울 서부권 외곽의 중심으로 거대한 고양의 도시가 자리 잡고 있지요. 최근 고양시 주택시장에 열풍이 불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고양시가 새롭게 조명받고 있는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를 들여다보지요. 이. 경기 이남에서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경기 서부권으로 쏠림이 발생했다. 이. 준신축과 구축이 조화롭게 배치가 잘 되어 있으며 가격이 너무 착한 가격이다. 삼. 지하철 역세권으로 교통이 편리하다. 주거환경은 최고의 입지인데 가격은 제자리 걸음을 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제가 판단하는 하나의 결점이 있습니다. 여가생활 편의시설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외식문화, 쇼핑문화를 즐길 만한 곳이 상대적으로 적다는 것이지요. 먹고 즐길 수 있는 곳, 눈과 귀로 쇼핑할 수 있는 곳, 주거기능은 백 점인데 편의시설은 한참 부족한 것으로 보입니다. 집에서 슬리퍼 신고 먹거리를 즐길 수 있는 지역, 슬세권이 없다는 단점인 것입니다. 모든 것이 만족스럽지 않더라도 쾌적하고 삶의 여유와 낭만이 느껴지는 도시입니다. 배달 문화가 정착된 시대에 요즘은 오프라인 시장이 점점 소멸하고 있습니다. 시대의 흐름상 먹거리와 볼거리가 사라지는 현실입니다. 수도권 외곽에서 가격이 오르기 전인 고양시가 새롭게 부상하고 조명받고 있음은 이제서야 투자자의 마음을 사로잡은 것으로 보입니다. 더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 또는 유튜브 라이브로 남겨주세요. 롯데 시그니처 캐슬 이 삼백오십구 천구.